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하고 파이코인하고 무슨 관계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예전에 제가 NFT 창시자 아캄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반응이 엄청 좋았죠. 아캄 아캄 정보 이렇게 알아내가지고 알렸던 사람이 내밖에 없어서 그랬나? 어쨌든 정보 좋았는데, 어쨌든 그 말 하려고 한 거 아닙니다. 그게 하는 게 아니고, 아캄 한 말 중에 인플레이션 현상을 말했어요. 아캄이 했던 말 중에 현 인플레이션 현상이 3년 이상 지속되게 되면은 파이코인이 1000달러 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 1000달러를 그냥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아캄이 예언이었죠. 아캄이 예언이었죠. NFT 창시자고 지금 NFT 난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온갖 조금 좀 IT 쪽에 좀 안다는 사람들은 뭐 NFT 만들어 팔아먹고 많아요. 정말입니다. 우리 내 주위에도 있습니다. 뭐 NFT 그림 그려 팔고 뭐 있잖아요. 자기 뭐 하여튼 좀 NFT 시장이 활발합니다. 뭐든지 만들면 좀 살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하고 있잖아요. 지금 NFT 시장이 그래요. 그래서 NFT를 만들 수 있으면 그냥 무조건 사는 분위기예요. 근데 지금 NFT를, NFT 이야기 하려고 하는데 또 샜네. 스타트부터 새네. 아, 나 왜 이러지? 이게 아니고 오늘은 인플레이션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그러는데요. 이게 파이코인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게 이제 아캄의 예언도 있고 NFT 창시자 또 이것도 내가 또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아캄에 대해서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았잖아요. 뭐 저만 이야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다들 아캄 찾아내라 <laughs> 이렇게 할 정도였는데, 그때 홈페이지 들어가면 나와 있는 걸 굳이 내가 아캄을 왜 찾아내야 되는지 황당했는데, 어쨌든 궁금하시면 NFT 창시자 아캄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아캄이 NFT를 이제 최초로 이제 그 설계를 하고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던 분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 외에는 이제 NFT 그 기술 자체를 이해해서 이제 소스를 다 이해해서 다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블록체인 기술하고 NFT 기술하고 좀 다른 겁니다. 그 자체에 이제 처음에 먼저 했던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유, 또 왜 이러지? 또 새뻔했네. 어쨌든 오늘의 중요한 거는 인플레이션 현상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 현상, 이게 이제 아캄의 연대로는 아캄이 두 번째 연인가 세 번째 연이 이랬잖아요. 그 1000만 원 가는 거 있잖아요. 1000만 원. 1000만 원하고 1000달러 이렇게 이야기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캄이 연은 인플레이션 현상이 3년 연속 지속될 경우 1000달러, 뭐 1000만 원 이렇게 단위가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다. 파이 가치가 아주 높게 형성될 수 있다. 이렇게 예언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누가 이제 인터뷰 때, 아캄 인터뷰 땄을 때 물어본 거였습니다. 파이코인에 대해서 어찌 생각했을 때 이렇게 이야기했던 내용들 중에 하나가 인플레이션 현상에 대해서 아캄이 언급 한번 했던 거죠. 그때 이제 언급했을 때 언젠가 인플레이션 현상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한테 정보 전달 차원도 있고 이걸 한번 설명해야겠다 싶어서 했는데, 이게 굉장히 옛날 때부터 조사 다 해놓은 건데 아직도 제가 이걸 영상을 안 찍어놔서 그래서 <laughs> 이거부터 이야기하는데, 하필이면 지금 인플레이션 현상이 심해져 가지고 전 세계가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전 세계가 40년 만에 인플레이션 현상이 심해졌다고 그럽니다. 정확하게는 1981년도 이후로 40년 만에 인플레이션 현상이 이렇게 심해졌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위기를 어느 정도 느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아카메 의원은 특히 우리 쪽 가상화폐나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인플레이션 현상이 도움되는 현상이거든요. 원래는 인플레이션 현상이 우리 암호화폐 시장, 특히 우리 파이코인 시장, 파이코인이 곧 올해 런칭이 되고 놓을 텐데 인플레이션 현상이 오히려 도움된다고 보는 거죠. 금융 전문가가 아니고 암호화폐 전문가 입장입니다. 아카미 암호화폐 전문가지 금융 전문가 아닙니다. 금융 전문가는 암호화폐 전문가를 싫어하고 이해도 못하고 지식도 없어요. 오히려 금융 전문가는 저보다도 지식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편입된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더 세면 안 되는데 어쨌든 이거 센 거 아니죠. 이건 센 거 아니니까. 인플레이션 현상이 이제 지금은 40년 만에 아주 심해지고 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심해졌냐 또 아시죠? 그러니까 2020년 2월이었죠. 2020년 2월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2020년 2월에 누가 했죠? 중국 떼놈 새끼들이 그거 했잖아요. 코로나 뿌렸잖아요. 이거 누가 봐도 중국 떼놈 새끼들이 이거 작전 세력으로 해가지고 뿌린 것 같은데, 코로나 말고 2탄 3탄 다 만들어놨다던데, 얘네들 말로는. 하여튼 그 2020년 2월에 중국 떼놈들이 코로나 뿌렸어요. 이때부터 인플레이션 현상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전 세계가 갑자기 전부 다 돈 찍어내는 현상이 생긴 거고, 앞장선 제1번 주자가 누구였냐면 연준입니다. 연준. 연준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기관이냐면 미국의 금리를 조절하는 기관이잖아요. 그래서 미국 금리를 조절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파워가 있습니다. 모든 이렇게 전 세계에 이제 환율을 조절할 수 있고 금리를 해야 되는 전 세계 나라가 미국 금리만 뺄때마게 맨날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지금 누가 뽑았죠? 뭐죠? 예, 걔가 뽑았잖아요. 머리 좀, 전에 좀 미국이 세다는 그 친구가 뽑았잖아요.
파월 의장이죠. 저 파월 의장인데 지금 바이든이 뽑은 애 아닙니다. 전 대통령이 뽑았죠. 트럼프가 뽑죠. 트럼프가 뽑은 게 파월은 트럼프가 뽑은 애입니다. 지금은 파월, 그 연준 의장 파월가요. 그 대통령급 파워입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엄청난 파워를 갖고 있는, 우리 금융 쪽에서는 걔가 대통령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암호화폐 하는 사람도 잘 새겨들어야 될 정도인데, 어쨌든 이 인플레이션 현상이 40년 만에 터져서 이게 너무 심해진 거죠. 심해지면 우리 파이코인은 오히려 이때 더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꼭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 헷갈리는 거죠. 원래 이제 이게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플레이션 현상이 생기면 남들은 불안하잖아요. 인플레이션 현상 이래 생각하면 돼. 암호화폐 시장 이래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파이코인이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에 넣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현상이 생기면 세상이 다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전자산들은 더 올라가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게 금덩어리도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저 금값 올라갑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현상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꼭 그렇지만 않다. 세상이 너무 복잡하게 연결돼서 그런 건지, 인플레이션 현상하고 우리 파이코인 현상하고 원래는 반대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같이 갈 수도 있고 반대로 갈 수도 있고 발 하나 살짝 담가놓은 분위기로 갑니다. 그래서 아무리 금융 전문가나 암호화폐 전문가라 하더라도 이게 좀 못 맞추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아마 인플레이션 현상과 금리 현상과 하고 그다음 우리 파이코인 현상하고 공부하기가 굉장히 좋은 시절이죠. 원래는 이게 우리가 안전자산이니까 100% 반대로 가는 시장이니까 인플레이션 현상 뜨면 우리는 파이코인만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박수 쳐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오히려 우리는 좋은 거죠. 그런데 마냥 박수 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좀 많이 좀 꼭 그렇게만 가지 않을 것처럼 세상이 돌아가는 거죠. 비트코인이 그랬지 않습니까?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인플레이션 현상이 생기면 비트코인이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지 않습니까? 오히려 반토막 났죠. 오히려 반토막 났죠. 이거 반토막 난 이야기는 좀 다음에 제가 찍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좀 준비 중에 있고 자료 더 모집하고 있고 더 확실한 자료를 모집하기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다음에 이야기하고 오늘 이제 인플레이션 이야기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쨌든 40년 만에 찾아온 인플레이션이 우리 파이코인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원래는 반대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반대가 꼭 아니다. 그래도 기본은 우리 이제 산수 배울 때 수학 배울 때 기본은 배워야 되죠. 원래는 반대라는 걸 알고 배우자는 거죠. 지금은 반대로 꼭 가지는 않지만 원래는 반대로 움직인다. 응? 인플레이션 현상이 우리 파이코인한테 도움된다. 이렇게 알고 공부하자는 거죠. 그 다음 인플레이션 현상은 뭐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근 10년 동안 인플레이션 현상이 전혀 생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가 특히 금리를 올리려고 해도 금리가 안 올라가는 나라 중에 하나였다고 그럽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금리가 변동이 없는 나라가 굉장히 안전하게 돌아갔는데, 안전하게 돌아갔다기보다는 재료금리 쪽에서 너무 이렇게 시장이 뭐 처졌다고 해야 되죠. 시장이 처졌다고 해야 되죠. 오히려 금리를 올려갔으면 했던, 자연스럽게 시장 문화가 금리가 올라갔으면 했던 게 우리나라 분위기였어요. 원래는 원래 금리 올리고 싶어도 금리가 안 올라갔던 분위기가 우리나라 분위기였는데, 이번 인플레이션 현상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금리 인상을 검토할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연준이 금리를 인상한다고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연준 하잖아요. 연준이면 뭐 미국 연방준비제도입니다. 정확하게. 그러면 걔네들이 금리한, 우리나라는 중앙은행이래. 각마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책정하고 기준금리를 올리고 내리고 결정하는 거거든. 다 스탠다드라는 글자가 들어가요. 스탠다드 영어 쉽잖아요. 스탠다드, 그러니까 스탠다드 뱅크라는 걸 다 들어가는데, 유일하게 미국은 뭐 연방준비제도 뭐 은행이라는 단어도 없어요. 유일합니다. 그래서 연준에서 알아야 된다. 그럼 왜 그럴까는 궁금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좀 모르는 분 많습니다. 왜 뭐 미국은 스탠다드 은행이라 연방, 아니 그러니까 중앙은행이라고 하지 않을까? 미국 중앙은행이라고 하지 않을까? 모든 나라는 중앙은행인데 미국 혼자서만 연준이라고 그러고 맨날 지가 뭐 특별한 것처럼 맨날 연준 연준 이러잖아요. 근데 연준이 뭐지, 뭐야 이럴 수 있잖아요. 연준은 간단한 겁니다. 자기 나라들이 건국했을 때 미국이 이제 영국 똘마이들이 넘어와가지고 미국 만들었거든요. 영국 똘마이들이 넘어와가지고 미국 만들었을 때 미국을 세웠지 않습니까? 따로 독립운동하고 세웠어요. 남북전쟁 뭐 전쟁 때려 사면서 세웠지 않습니까? 그때 세울 때 각마다 주마다 파워가 아주 셌기 때문에 주마다 아주 세게 중앙 독립적으로 뭐 하는 거를 전부 다 반대했다고 합니다. 미국이 처음 건국했을 때. 그랬을 때 그 중앙은행이 딱 잡는 이런 모습들을 하게 되면은 각 지방 각 주들이 워낙 세니까 그걸 초반에 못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날치기로 통과했다고 그럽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몰래 건국했을 때 통과시켰을 때 은행 단어 다 빼버리고 미국 연방준비제도로 통과시켜야 의회에서 통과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미국 중앙은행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그 뒤통수 당해가지고 그 중앙은행이 생긴 거죠. 중앙은행이 필요한데 워낙 각 주에 있는 대장들이 너무 파워가 셌어요. 미국은 건국하고 대통령도 안 뽑은 나라였습니다. 5년간 6년간 대통령 안 뽑았죠. 독립하고 나서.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뽑기 전까지도 안 뽑았어요. 그러면 각 애들이 너무 파워가 셌거든요. 각 애들이 주마다 애들이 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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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나도 대장, 나도 대장. 미국은 원래 그런 나라지 않습니까? 미국은 원래 그런 나라입니다. 미국은 약간 진짜, 진짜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미국은 왜 진짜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미국은 있잖아. 대통령 뽑을 때 밑에 좀 무식한 애들은 선거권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선거인단을 만들어 갖고 그 선거인단이 대표를 인정해 가지고 대통령을 뽑잖아요. 그 원리가 뭐냐면 무식한 애들이 표가 방년되면 안 된다는 아주 밑바닥에 민주주의도 아닌 이상한 민주주의라는 게 미국이란 말이에요. 그때 왜 그랬냐면 각 주마다 파워가 다 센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완전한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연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연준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거 잘 모르는 분 굉장히 많습니다. 이 역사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잘 없습니다. 그래서 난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자꾸 연준 연준 하는데 뭐 연준이 왜 있지? 연준이 뭐야? 이랬을 때가 궁금할 거 아닙니까? 모든 궁금한 거는 저도 못 참거든요. 그래서 저도 공부해서 안 거죠. 또 샜다. <laughs> 연준 이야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어쨌든, 시간이, 좀 어느 정도 해서 이제 인플레이션 현상 마무리 빨리 할게요. 쓰잘데없는 이야기 너무 많이 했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플레이션 현상이 생기면 그 반대로 가야 되는데, 그 인플레이션 현상 중에 좀 뭘 알아야 되냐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있어요. 하이퍼 인플레이션. 이게 뭐냐면, 50% 이상 인플레이션 현상이 생기는 게 하이퍼 인플레이션 현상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아직 하이퍼까지는 가지 않았죠. 근데 이제 40년 만에 찾아온 인플레이션 현상이니까 좀 긴장해야 됩니다. 긴장해야 될 정도가 아니고 우리 좀 몸살이어야 돼요. 어쨌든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나중에 이거 제가 금리나 이 인플레이션 현상 합쳐가지고 영상 하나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우리 구독자님 많이 안 볼까요? 오늘 인플레이션만 이야기할게요. 자, 어쨌든 반대로 가고 있다. 그 다음에 디인플레이션이 있다. 디인플레이션. 그럼 인플레이션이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50% 이상이 생겼을 때 하이퍼 인플레이션 하는데, 지금 그 정도 단계는 아닌데 40년 만에 찾아와서 긴장해야 된다고. 디인플레이션이 있다. 이건 또 뭡니까? 인플레이션 현상이 더 밑으로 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현상 중에 가장 무서운 게 디인플레이션이고, 인플레이션 현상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2%대라 그럽니다. 2%대. 지금 우리가 0%대잖아요. 이렇게 제로금리라고 그래요. 제로금리. 안 좋은 겁니다. 제로금리도. 1%대 금리지 않습니까? 1%대. 전 세계가 1%대 금리입니다. 지금 제로금리도 아니고 1% 금리, 제로금리, 1% 금리잖아요. 그렇게 막아져 있었어요. 쉽게 말하면. 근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현상 때문에 돈을 풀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풀었죠. 돈이 너무 많이 풀어 인플레이션 현상이 됐으니까 금리를 올리겠다는, 금리 올려갖고 잡겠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금리 올리면 인플레이션 잡는 겁니다. 뭐야 이럴 수 있는데 금리 올리면 인플레이션 잡히는 겁니다. 간단한 거죠. 맨날 금리 올리면 되겠네 이러잖아요. 금리 올리면 경제가 무너지거든요. 이래서 이 조절을 엄청 잘해야 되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알죠? 금리 뭐야? 이럴 수 있잖아요. 금리는 돈의 가치라고 보면 돼요. 돈의 가치. 또, 그러니까 은행 이자인데, 은행 이자라고만 생각하면 이거 이야기가 좀 골치 아파지니까 안 되니까. 어쨌든 오늘은 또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인플레이션 현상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마무리할게요. 어쨌든 지금 진짜 좋은 인플레이션이 얼만가? 금리가 어느 정도일 때 가장 좋은 건가 알아야 됩니다. 그 2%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지금 1%니까 좀 더 올라가는 게 더 좋았겠죠. 어쨌든 그래서 연방 연준이 2%까지 올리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도 지금은 또 올렸다가 또 꿈쩍도 하지 않으면 또 더 올릴 건가? 이거 금리로 단기 금리라 그래요. 금리라고 그래서 1년짜리, 2년짜리 금리가 아닙니다. 미국 금리는 하루짜리 금리란 말이에요. 하루 금리인데 이게 또 안 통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쩔 거냐? 뭐 복잡해지는 원리가 됩니다. 금리는 원래 있잖아요. 복잡한 겁니다. 누가 전문가들도 한 번만에 시원하게 설명 못하는 게 금리 문제인데, 제가 좀 금리 쉽게 한번 찍는 영상을 한 10분짜리 하나 찍었죠. 그것 좀 참고하시면 미국 금리의 기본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 디인플레이션은 또 뭐냐? 디인플레이션은 더 힘든 거죠. 아예 이제 인플레이션 현상이 없으니까 물건을 안 사는 거죠. 왜 값이 떨어지는데? 아예 슈퍼마켓 가지고 쌀 사러 가려고 하는데 쌀값이 10kg 3만원 했는데 다음 날에 가니까 25,000원 하고 그 다음 날에 가니까 15,000원 하고 다음 날 7,000원 하는데 그럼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안 사죠. 100원 할 때까지 기다리지. 그럼 경제가 완전 제로 되고 경제 망하는 원리가 디인플레이션인데 진짜 디인플레이션 무서운 겁니다. 이거 당했던 뭐 나라가 예전에 한번 있었다고 그럽니다. 뭐 미국에 이제 대공황 시절이죠. 대공황 시절. 미국이 세워지고 민주주의가 처음 세워지고 자본주의라고 하죠. 자본주의가 처음 세워지고 디인플레이션이 한번 생겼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막 너그 마음대로 한번 자본 좀 해봐라 이래버리니까 그 현상이 한번 생겼다고 그러는데 그 시장은 좀 다음에 이야기하고 지금은 다시 그 이후로 다시는 디인플레이션이 생기지 않았다고 그럽니다. 딱 한 번 생겼던 현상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뭐 예시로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현존하는 인플레이션 현상 중에 가장 큰 금액으로 됐던 인플레이션 현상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인플레이션 현상이면 돈 가치가 없다는 뜻이야. 돈 가치가 뭐 다 떨어졌다 보면 왜 그냥 돈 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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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데 돈이 다 생겼는데 돈을 막 휴지처럼 뿌려 찍어내고 나라 돈 찍어내고 다 뿌리 뿌면 돈 가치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돈 가치가 최고로 떨어졌을 때 그거를 이제 기념비적으로 한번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가장 심했을 때 그 인플레이션 현상을 생겼던 나라가 정답이 어느 나라냐? 독일입니다. 독일. 독일이 왜 독일이겠습니까? 전쟁을 두 번이나 졌거든요. <laughs> 1차 세계대전도 졌지요. 2차 세계대전도 졌지요. 그래서 독일 입장에서는 돈은 찍어낼 수밖에, 전 세계 돈 갚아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겠죠. 자기 나라 돈을 그렇게 많이 찍어냈습니다. 찍어낸다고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얼마나 많이 찍어내서 인플레이션 현상이 생겼겠습니까? 예전에 이제 독일 친구들 뭐 우리나라에 넘어와서 했던 말이 있었어요. 구루마에 지폐 한번 몇 가득 갖고 가도 빵 하나밖에 못 샀다는 그런 말을 했던 분이 있죠. 뭐 그런 독일 친구 한번 봤었습니다. 뭐 반연인 정도 돼 있던데, 그죠? 아, 셋 또 셋네. 어쨌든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 화폐 단위가 뭐였을까? 뭐 그러니까 화폐 단위가 우리나라 1,000원짜리처럼 화폐를 만들어서 우리나라는 이제 최고 5만원권이지 않습니까? 5만원권. 그러면 독일이 인플레이션 현상이 그렇게 많이 생겼을 때 화폐 단위가 얼마까지 만들었을까? 화폐. 우리는 5만원권이 최고입니다. 정답을 빨리 이야기하겠죠. 시간이 많이 끌었으니까. 100조 마르크스라고 그러네요. 100조. 와, 100조를 찍었다고 그럽니다. 종이에다가 100조 종이를, 100조 화폐를 찍었다는 거죠. 이거 재밌죠? 이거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현상이 얼마나 심해지면, 그런 현상이 생길까 해서 우리 구독자님한테 알리려고, 마지막에 이거까지 예시까지 들어봤습니다. 인플레이션 현상이 심해지면 100조라는 화폐를 찍어내는, 독일이 찍어내지만 100조 마르크스를 찍어냈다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환산 금액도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100조 마르크, 100조라는 화폐를 찍어도 제대로 융통이 안 됐다는 거죠. 화폐 단위 제일 큰 걸 100조를 찍어내는 거죠. 뭐 빵 하나 사는 것도 구루마 5개 끌어야 될 시절이었으니까 그만큼 인플레이션 현상이 중요하다. 그러면 안전자산이 또 각광받는다. 우리 파이코인은 안전자산이다. 그런데 지금은 꼭 그렇지도 않는다. 아캄은 이런 걸 예상을 하고 우리 파이코 올라갈 거라 본다. 지금도 최고의 인플레이션 현상이니까 우리 파이 가치는 올라갈 거라 생각하지만 지금 비트코인 현상을 봤을 때는 꼭 그렇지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그럼 이 영상은 다음에 찍어야 됩니다. 이 영상은 굉장히 지금 인플레이션 현상보다 할 이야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은 다음에 한번 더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쯤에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이제 천조 이야기 하면 했죠. 천조, 이렇게 비트코인, 우리 파이코인에 대해서 전 세계 공용화폐로 갔을 때의 규모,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우리 파이코인이 가려고 하는 길과 그 다음에 이 전 세계 공용화폐 단위가 얼마나 되는지, 어느 정도 규모가 돼야지 전 세계 공용화폐로 갈 수 있는 그 돈의 단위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했던 거였습니다. 조금 경제 공부가 덜 된 친구나 관념이 적은 분들은 좀 이해하지 못한다고 보고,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